아프지 마.
전설의 세계 삼 대 미녀와 함께하는 삼월 첫째 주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.
에스비에스 인기가요. 앵두 같은 입술, 잘록한 허리로 천하를 얻으리라.
음.
중국의 절세 미녀 나 양귀비.
내 코가 조금만 낮았더라도 전 세계 역사가 바뀌었을 텐데요. 이집트 최후의 여왕 절대 미모 나 클레오파트라.
청산리 백개수야 수위감을 자랑 마라. 미모와 지성을 모두 겸비한 조선 최고의 명기 나 황진이를 따라할 수 없죠?
음, 그렇죠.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전 세계 삼 대 미녀처럼요. 오늘 인기가요에서는 사상 유례없던 케이팝 전쟁이 일어난다죠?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엄청난 별들이 몰려옵니다.
네, 먼저 한류 돌풍의 주역, 세계를 호령하는 유일무이한 케이팝 밴드의 자존심이죠. 씨엔블루의 컴백 스페셜!
네, 그리고 전 세계를 매료시킨 케이팝의 레전드 빅뱅, 샤이니, 투에이엠, 미스 에이.
영혼을 사로잡는 환상의 목소리 케이윌, 린, 타원 하하, 에일리.
초대박 신드롬을 예약한 초대형 루키.